안녕하십니까. 배우 이상이라고 합니다.
어?
저희 구면이잖아요.
본 적 있잖아.
저희 올 초에 봤어요.
런닝맨, 런닝맨.
런닝맨에
예, 예.
네.
나와가지고 기타 치고 노래하고.
이상이 씨.
네.
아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아, 유일하게 그 어떻게 보면 우장산조. 야, 유일하게 그 조에서 지금 살아남은 분이 김남길 씨입니다.
진정한 승리자네. 잘하더라고요.
우리 남길 씨에 이어서 다음은 강력한 우리 멤버 후보 중에 또 한 분이죠. 이제훈 씨의 얼굴을 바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 때문에 내가
유야호!
이 사람 누구야? 이분이 메인 보컬입니다.
살았는데 너 때문에
자, 얼굴 공개해주세요.
너무 행복했는데 어떻게
아, 우리 재정 씨, 재정 씨.
아, 맞구나.
아, 야, 그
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어떻게 할 거니? 가려면 선명히 가야지.
재정 씨, 재정 씨.
아, 맞구나.
아, 야, 그 쥐가 막.
야, 아, 기가 막히게 네티즌들 대단해요.
아, 쥐가 막. 아니, 근데 난 몰랐거든요. 95년생이에요?
야, 왜 이렇게
네.
아, 원슈타인하고 동갑이에요?
어려?
네, <laughs> 동갑입니다. 좀 노안 소리 많이 들어요.
아.
아, 원슈타인하고 또, 예. 이게 뭐 그림이 또, 예, 뭔가 좀 나오네요.
아, 좀 이거 벗기고 나니까 좀 어떻게 만드시기에 좀 실망스럽진 않으시죠?
예?
예, 자신감이 떨어진다거나. 예?
아니요, 뭔가 좀 더 확실해지고 그런 것도 또 있네요.
어때요? 아, 그래요?
아, 내가 왜 올렸지 또 하시는 분들도 있고. 편견 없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.
그러니까.
자, 다음은, 아,
나 이분 <laughs> 계속 아닌 척 하던데. 맞죠?
제가 사실은 너무 궁금해서 지금까지 올린 분이에요.
아, 그러니까.
어떻게 보면은 도경완 씨가 키워내신 분이에요.
그러니까.
예?
맞아요, 맞아요.
바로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승기 씨. 자, 이승기 씨 얼굴을 보여주세요. 이거 김정민 형인데? 아닌가?
맞겠지?
네, 내립니다.
예.
우릴 축복하잖아.
맞다!
아, 김정민 씨.
맞다!
아, 김정민 씨.
아니, 저기.
야, 근데 와, 내가 이 도경완 씨 늪에 빠져가지고.
맞잖아. 그러니까.
자, 일단 이승기 씨는 바로 김정민 씨였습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또 이시언 씨. 예, 아, 이시언 씨도 뭐 사실은 어느 정도 제가 조별 예선에서 알았어요, 지금.
야. 아, 나
예.
이 친구 보컬을 너무 사랑합니다.
좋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
소리 한 번 안 지르 건 난 그렇게 날 수 없기 때문에 단 하나 기도하는 건
예? 야, 기가 막힌데? 얼굴을 보세요. 얼굴을 보세요.
재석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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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석.
쌈디씨, 쌈디씨. 아, 저는 그 야호입니다, 야호.
아, 야호씨, 야호씨.
예, 예, 예. 예. 아니, 그 노래를 이 정도로 잘하는지는 진짜 몰랐습니다.
아, 난 진짜 랩보다 노래 더 매력적이에요.
와, 나 깜짝 놀랐다니까.
아, 너무 잘하더라고.
아, 아닙니다. 저 노래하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.
아, 쌈디의 재발견이 아니냐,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찌됐든.
예, 예.
자, 쌈디 씨에서 다음은 우리 짐캐리.
야, 내가 생각하는 그분이 맞다면 난 오늘 충격입니다.
아, 그래요?
야, 그렇게 잘한다고요?
와, 근데 정말 조별 예선에서 이시언 씨하고 이 케미가 어마어마했던 분이에요.
와.
자, 우리 그 짐캐리 씨에게 뭐 해외에 계시겠지만 좀 뭐 인사를 좀 해주세요.
아, 짐캐리 선배님, 방역 수칙 잘 지키시고요. 마스크 잘 쓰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 한번 꼭 뵙고 싶습니다. I am big fan of you. I am big fan of you.
좋다. 이 영어 저기 우리 무한도전 때문에 알게 된 거 아니에요? 아, 맞죠?
맞습니다.
<laughs>
저 진짜 팬이에요.
I'm big fan of you! 이거 딱 그 영철이가 알려준 영어거든요.
무한도전 팬인가 봐요.
에?
맞습니다.
오, 무한도전 팬.
아, 근데 너무 죄송한데 저 지석진 씨 진행 안 도와주셔도 돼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너무 저를 도우시는데.
저기 내가 적재적소에 들어간다.
예. 아니 그러니까. 예, 예.
야, 기가 막히게 들어가지, 네가 생각해도.
아, 그리고 제가 제작자라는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, 예, 그렇죠, 그렇죠.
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렇군요. 아, 자꾸 아는 동생 같아가지고.
예. 예, 예, 그렇죠. 예. 자, 짐 캐리의 얼굴을 바로 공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혼자 하는 사랑도 나쁘지 않아요.
유야호! 이분 맞짱 뜨시네. 얼굴을 보여주세요.
곁에 있을 때보다 더 소중한.
아, 보고 싶었어요.
맞아? 진짜. 맞네! 저 진짜. 맞네! 맞네! 야, 동이야!
나는 동인.
야, 동이, 와.